샬롬, 오늘의 스파크 영어성경 암송 시간입니다. 오늘은 욥기 16장 19절 말씀 같이 볼게요. Job chapter 16 verse 19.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라고 했어요. Witness는 증인이에요. 네, 어떤 사고나 사건이 일어났을 때 목격자를 찾게 되잖아요. 그 목격자도 witness라고 해요. 법정에 서는 증인도 witness라고 하고요. 그래서 나의 증인이 is 계십니다. In heaven. 네, 하늘에 계십니다. 네, is는요, 뭐뭐이다라는 뜻도 있지만 어디 어디에 있다라는 표현으로 쓰이기도 하니까 알아두시고요. My advocate is on high. 여기 중보자라고 나온 단어 advocate이라고 있는데요. 이 단어는 동사로 쓰일 수도 있고 명사로 쓰일 수도 있어요. 동사로 쓰이면 무엇을 지지하다, 옹호하다 이런 뜻으로 쓰이고요. 명사로 쓰일 때는 변호사라는 뜻도 있고요. 옹호자, 지지자 이렇게 쓸 수 있어요. 그런데 이 단어는 명사로 쓰일 때와 동사로 쓰일 때 발음이 달라요. 동사로 쓰일 때는요, advocate라고 발음하고요. 오늘처럼 명사, 나의 중보자, 나의 지지자 이렇게 쓰였을 때는요, advocate라고 읽어요. 네, 어떤 단어는 동사형이나 명사형이나 발음이 똑같은 경우도 있지만요. 네, 오늘 이 advocate 같은 단어는 네, 어떻게 쓰이느냐에 따라 발음이 달라지니까 꼭 유의해서 알아두세요. 그래서 천천히 발음해드리자면 advocate, advocate 이렇게 발음하시면 돼요. A 발음만 안 하시면 됩니다. 이거를 kit라고 발음하는 사람도 있고요. cut라고 발음하는 사람도 있어요. 가장 많이 발음하는 거는 그 중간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이도 아니고 어도 아닌 그 중간 사이요. 그래서 나의 중보자가 is 계십니다. On high, 높은 곳에 계신다는 거예요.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중보자가 높은 곳에 계십니다. 네, 이게 주요 내용이었어요. 네, 그럼 암송 연습 한번 해볼게요. 한 줄씩 따라서 읽어주세요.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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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y advocate is on hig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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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럼 이번에는 전체 문장 같이 읽어볼게요. 속도 다르게 하면서 읽어보겠습니다. 천천히 읽는 것부터 같이 해주세요. 시작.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조금 더 빨리 해볼게요. 시작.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네, 더 빨리 해볼까요? 시작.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네, 한 줄씩 암송해 보겠습니다. 지금 나의 증인이 하늘에 계시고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나의 중보자가 높은 데 계십니다. My advocate is on high. 네, 그럼 전체 문장 암송해 볼게요. 시작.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Even now, my witness is in heaven. My advocate is on high. 네, 너무 잘해주셨어요. 하늘에 계시다 할 때는 전치사 in을 썼고요. 높은 곳에 계시다 할 때는 전치사 on을 썼어요. In은 조금 더 넓은 의미를, 공간을 표현할 때 쓰는 전치사고요. On은 어떤 표면 위에 있을 때, 그것을 강조할 때 쓰이는 전치사니까 알아두세요. 네, 오늘도 하나님이 주신 귀한 말씀으로 은혜 가득한 하루 보내시고요. 그럼 저희는 다음 시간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